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바람이 불고 있어. 여기야.
통통 튕겨라. 통통 폭탄. 오! 자, 둘,
모함 모함. 와우. 하! 헛! 헛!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도망갈 생각 마. 발밑을 조심해.
얽혀들어라.
응, 자, 예, 오, 후, 자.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자, 바람이 불고 있어. 불타올라라.
통통 튀.
마무리. 작업 끝.
총 공격을 시작하지.
예, 오, 오, 쭈.
와우.
오, 너무 아파.
도망갈 생각 마.
회수. 아프다고.
불타올라라.
나야.
이깟 상처 따위.
응, 자.
이게 하늘의 이치다.
흩어져.
생명, 창조의 법칙, 위협을
바람아, 대답해줘.
소용없어. 나자의 춤. 여기다. 무능하군. 하! 여기다. 차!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무능하군. 여기다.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미견불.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
구수효.
사라져라. 여기다. 무능하군.
발밑을 조심해.
회수. 조급해.
와우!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울지 마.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불타올라라.
통통 튕겨라! 예! 자! 응! 에? 야! 예!
발밑을 조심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도망갈 생각 마.
얽혀들어라.
전부 터뜨릴 거야! 자!
회수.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하지. 여기야.
아프다고 울지 마.
바람이 불고 있어.
통통 폭탄!
이깟 상처 따위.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아! 대단한 배.
모조 태양.
단판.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병기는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검의 이름으로.
나자의 춤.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
난곤불락.
소용없어.
이게 하늘의 이치다.
바람아, 대답해줘. 찌.
생명. 사라져라. 여기다. 무능하군.
난곤.
모조 태양꽃 명왕누대가 여기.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흩어져. 바람의 신이 우리 인도하소. 단판.
회수.
도망갈 생각 마. 함께 놀자. 총 공격을 시작하지.
조급해할 것 없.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어?
예.
이깟 상처 따위
잡았다.
여기야.
마녀활.
피어나라.
흩어져!
나자의 춤. 여기다. 무능하군. 무능하군. 무능하군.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모조 태양꽃 위협을 지켜보거라.
흩어져! 섬의 이름으로.
소용없어.
단판.
아? 피어나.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바람아, 대답해줘. 단판.
소용없어. 비명을 지르거라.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
난공,
생명.
단판.
피어나라. 지금이 바로 탄.
난공.
흩어져! 바람의 신이여, 우릴 인도하소서. 단판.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나자의 춤. 여기다. 여기다. 무능하군.